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인신이요.
연세가 몇이나 되세요?
69세요. 25세요.
25세? 아, 그 혼기가 꽉 차가지고 결혼하셨네?
네, 그때는 그랬어요.
그렇죠.
노처녀라고 그랬어요, 그때는.
그랬죠. 그러니까.
25 넘어가면.
그래요.
언니가 소개해줘서 만났어요.
아, 언니가, 아, 이 사람이면 내 제부가 참 어울리겠다.
네.
내 동생하고.
네네.
아주 믿음이 갔던 모양이네.
잘 봤어요. <laughs>
그래.
교제기간 한 달 하고, 한 달 만에 결혼했어요.
바쁘셨네?
막 밀어붙이더라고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남편께서 그냥 마음에 쏙 들어가 놓칠까 봐서 그랬나 보다. <laughs>
모르겠어요. 막 진짜 한 달 만에 했어요.
그러셨어요.
아우, 정신없이 했어요. 아들 하나요.
그래요. 그러면은 지금은 누구랑 같이 살고 계세요?
둘이 살고 있어요.
아들은 결혼해서 나갔어요?
예, 결혼해서 나갔어요.
아, 그래요? 어,
손녀딸 하나요.
손녀딸 하나?
예.
아,
그럼요, 자주 보죠. 가까이 살아요. 원주에 사니까.
아, 그래요?
자주 봐요. 뭐 직장 다니다가 그러다가 이제
직장. 아, 몇 년이나 다니셨어요?
얼마 안 다녔어요. 몸이 약해가지고.
건강하게 보이시는데.
지금은 건강한데 어려서는 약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뭐 몇 년 다니다가 엄마가 건강이 안 좋아서 살림 도와주다가 이제 결혼을 했어요. 많이 안 돼.
그럼 혼수 비용은 손수 다 버리셨네?
혼수비용 벌은 게 별로 없었어요. 부모님이 그냥 그때는 뭐 간단하게 갔어요. 장롱하고 뭐 이런 거고 저 이부자리하고 또 그 집 거기 이제 식구들 이부자리 그러고 갔죠. 뭐 그때는 테레비 뭐 이런 게 흔치도 않았고 그렇게 됐어요.
그래요?
예, 예.
그런,
그런 거는 몇 가지 있지만 뭐 지나서 뭐 별로 좋았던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래요?
지금이 좋아요. 예. 손녀도 보고 그러니까 지금이 좋아요. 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러게,
예, 손녀딸 보는 재미에 요새는 행복해요.
요즘에, 또 손이 귀하다 보니까,
예. 예, 저희는 손이 좀 귀해요.
그러니까 애지중지하고,
더더군다나 딸내미는 저희 이제 애아빠 가족들이 다 아들만 있어요. 근데 요번에 손녀를 낳아가지고 그냥 요새 그 바라보는 재미에 요즘에 행복해요.
아, 그래요?
신혼이 없었지요. 바로 아기가 허니문 베이비가 <laughs> 생겨가지고 신혼여행 가서 생겨가지고 바로 생겨가지고
아, 그러셨어요?
그러셨어요.
뭐 여행 가고 할 게 없이 그냥 그렇게 10달. 그때는 잘했어요. 남편이 뭐 결혼한 지도 얼마 안 됐으니까 애기도 가지니까 그냥 여왕마마처럼.
아니, 지금도 잘 하실 것 같은데.
그 이후에는 이제 별로였어요. <laughs> 별로였어요. 그게 다예요.
그러세요.
아, 그게 이제 손녀딸 난 지가 이제, 예, 이제 아들이 늦게 갔어요.
기쁨이었더라.
그래가지고 39에 결혼을 해가지고 4년 만에 아기를 낳으니 얼마나 기쁘죠.
아이고, 얼마나 기다렸을까. 그런데 손녀가 생겼으니, 그치?
예. 늦게 갔는데다 대고 손녀가 생겨서.
세상에 다 내 것처럼 기뻤겠네.
예, 그 재미에 요새는 둘이서 그 재미에 아주 재미가 푹 빠졌어요. <laughs>
그래서 손녀딸이 지금 몇 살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낳았다고요.
이제 한 달.
예, 이제 한 달. 예, 예.
아, 나는 이제 낳았다고 그래서 몇 살 된 줄 알았어.
아, 이제 한 달 됐어요.
아, 한 달. 아, 그래요.
예.
아이고야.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세상에 다 가진 것 같아요.
그 배넷 웃음도 짓겠네?
그럼요. 동영상 보내면 이제 그거 보고, 원주라 주에 2번씩 가서 보고, 먹을 거 해다 주고, 이제 그러죠.
그래. 그런 기쁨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아들이 하나니까 온 정성을 다 하지요. 그리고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어렸을 때 이제 풍족하게 못 키웠으니까 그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그게 부모 마음은 다 그런 거 아닌가? 해주고 또 해줘도 부족한 것 같다는 마음이 들어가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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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잘 키워주지 못한 것 같아서 그 미안함이 맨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결혼을 했는데도 계속 마음이 잘 해주고 싶어요. 그거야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싶었죠, 뭐. 네.
그래요.
실남매다 보니까 공부를 많이 못했어요. 뭐 남들처럼 뭐 대학도 못 가고 그러니까 그게 아쉬움이 있죠.
그런 아쉬움. 이제
전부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공부에 대한 아쉬움은 많다 그러더라고요.
요즘에 만학도들이 많잖아요.
예, 근데 아이,
어?
손녀딸한테 잘 하면 되죠. 뭐 이제
그거는 아들이 키우면 들이 키우는 것이고,
같이 해야죠. <laughs> 같이 해야죠.
저기죠. 이제 옆에가 환경이 여건이 됐으니까 해보세요.
<laughs> 그냥 이제 포기하고 손녀딸 키우는 데만 도와주는 게 그게 제일 행복해.
그래. 며느리가 직장 다녀요?
그렇죠. 지금은 이제 육아휴직 내고, 예,
아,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구나.
예, 뭐 며느리가 좀 돈을 잘 벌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크면은 봐주고, 예, 직장을 이제 가야죠.
더 크면은 모르지만은
뭐 자기네들이 배운 게 있는데 해야죠. 그래서 이제 도와주고 싶어요, 많이.
완전히 부모 마음이시다. <laughs>
예, 아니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건 다인 것 같아요. 우리 아들, 며느리, 손녀딸, 우리 남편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자. 그거죠. 사랑해. <laughs>
이렇게 밖에 살아오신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사시길 빕니다.
네, 감사합니다.